나 어제 자기 전에 아이스크림 먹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게임을 열심히 해서 그런가? 아니 서, 그 손목을 움직이면 팔꿈치가 아픈 게 맞. 그러니까 그 손목을 움직여서 손 그러니까 손목을 움직여도 염증이 생길 수 있대, 병원에서는. 근데 어제 게임을 열심히 했잖아? 그러고 나서 밥을 그 게임 끝나고 방송 끝나고 맥플러리 사둔 거를 먹었다? 근데 그게 너무 딱딱하게 굳어 있는 거야. 아 진짜 개 아파요. 염증 인대 염증 나 처음 생겨봤는데 너무 아픈데? 아 아침에 눈 뜨자마자 아프길래 와 이거 진짜 좆됐다 이거. 와 내일도 병원 가야겠다. 나 내일 병원 안 가려고 했거든요. 근데 내일 병원 가야 될 것 같아. 약 먹으러. 약 타러. 예. 동출입니다. <coughs> 아 심지어 감기까지 걸렸어. 진짜 미치겠어요. 나 왜 이렇게 약하지? 왜 이렇게 병약하지? 나 주인공인가 봐. <laughs> 아 가기 싫, 싫은 게 아니고 가기 시 귀찮아서 안 가려고 했던 거지. 근데 이 정도로 병약한 거 보면 내가 주인공인가 아닌가 싶어요. 그 있잖아. 그 병약한 병약한 여자인 여자 주인공으로 환생했는데 <laughs> 세계관 <laughs> 일진짱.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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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내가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부정해? 아, 마지막 잎새라니. 말이 좀 심하신 거 아니십니까? 예? <clears throat> 아, 지나가는 행인 삼이라니. 또 맞긴 해. 잠깐만. 나, 근데 님 중요한 건 제가 밖에 나가지 않아서 행인이라고는 할 순 없어요. <coughs> 어, 나무 정도는 괜찮겠다. <laughs> 아, 근데 진짜, 나 어차피 오늘 방송하고 내일부터 또 쉬니까 오늘 게임하고 내일부터 쉬면 됨. 약 먹으면서. 어. 그렇게 생각하면 상관없어요. 음. 그냥 하면 됨. 헤헤. 내일 쉬는 날인데요? 나 내일 집에 가는 날인데요? <laughs> 내일은 본가 가야 되고 금요일은 일하러 가야 되는데요? <laughs> 일하러 가야 되는데요? 일해야 되는데요? 네, 네. <laughs> 아, 참, 무직 백수는 일을 해야 돼서요. 아, 그 그만두고 하루만 일하는 거 있음. 일은 해야 될 것 같아서. 아니, 그걸 안 하면 나 뭐 먹고 사니? <laughs> 그 카페는 그만둔 게 아니고 그만둠을 당한 거긴 해요. 카페는 잘린 거고요. <laughs> 금요일 하루 일자리는 운이 좋게 들어온 거고요. <laughs> 캥거루족이 뭐야? 검색. 모를 땐 검색해라. 어, 잘렸어. 캥거루족. 부모님과 여전히 동거. 와, 그러고 싶다. 근데 내가 자취를 하고 있지 뭐예요? 이제, 야, 뉴스 미쳤다. 아니, 나 뉴스 보고 깜짝 놀랐어. 봐봐. 이십 대 팔십일 퍼센트가 부모에 얹혀 산다. 캥거루족 오이시디 일 위라는데요? <laughs> 라는데요? 그렇다는데요? <laughs> 팔십일 퍼센트가 부모에 얹혀 산다. <laughs> 아들, 딸 다 컸는데 집 안 나가. 전 세계가 캥거루족 고민. <laughs> 그러니까 이 사람도 포함인가 봐. <laughs> 찔린다고? <laughs> 나는, 나는 팔십일 퍼센트에 속하지 않았어. 난 십구 퍼센트 안에 속하는 사람이야. 그러니까 괜찮아. <laughs> 근데 목요일, 목요일마다 밥 먹으러 가는 거 보면 약간은 얹혀 산다고 생각해도 상관없죠. 약간은 얹혀 사는 거지 뭐. <laughs> 얹혀 살아도 돼. 얹혀 살아도 됩니다, 우리가 뭐. 새, 그러니까, 그러니까, 세미 캥거루족 하자. 그냥 캥거루 하지 말고, 세미 캥거루 하자, 우리. 우리 언젠가 독립할 거잖아. 삼십 대 돼도 같이 살 거 아니잖아, 그죠? <laughs> 집안일 도와주고 생활비 주고 이러면 상관없지? 응응. 그리고 부모님들이 못 나가게 해. 돈 모으라고. 집에 살면서 돈 좀 모으라고 못 나가게 하긴 해요. 그죠? 인정? 나도 엄마랑 아- 맨날 집에 가잖아? 엄마 아빠가 아유 굳이 왜 자취를 해가지고 사서 고생을 하냐 이러면서. 님도 곧 삼십 대 아님? <laughs> 나 몇 살임? 나 남들보다 늦긴 해. 나 내년에 몇 살임? 난 나이를 세본 적이 없어요, 저는. 항상 남들보다 어려서 나이를 세본 적이 없어요.
저는 아직 이십구라는 숫자를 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어, 귀엽네. 야, 이십 대 이십 초반이면, 어, 니 그런 식으로 나를 긁을만 하다. <laughs> 전 한 번도 나이를 세본 적이 없습니다. 언젠간 알게 되지 않을까? <laughs> 언젠가 내 나이를 알게 되지 않을까? 딱히 숨길 생각도 없긴 해. <laughs> 우리 모두 캥거루족 하자. <laughs> 아, 뭐야, 잠깐만. 아, 님들. 삼십사 세까지, 삼십사 세까지였는데, 이십오에서 삼십사 세. 세 명 중 두 명 경제적 자립 못함. 근데 나도 경제적 자립은 애매하게 한 상태인 것 같긴 해. 아, 슬프네, 갑자기. 저녁이요? 내 친구들 저녁 언제 했더라? <laughs> 오 년 추가? <laughs> 아, 슬프다. 하지만 괜찮아요. 나 밥 먹어야 되는데, 약 먹으려면. 저녁 추천 좀, 점액추 좀. 아, 나 너무 낮잠을 자버려가지고, 아, 다섯 시에 일어, 잤거든요, 제가. 아, 한, 한 시간만 자고 일어나야지 했는데 눈 떠보니까 일곱 시인 거 다 돼가는 거예요. 후닥닥 방송, 방송 공지 켜고 방송 켠 거임. 안 돼, 안 돼. 약 먹어야 돼. 아우, 정말. 밥 먹어야 해. <laughs> 아니야, 나 항상 일곱 시 반에 일어나. 그, 그, 님들은 잘 모르겠지만, 일곱 시 반에 일어납니다. 아, 피자 먹을까? 피자 좋다. 오랜만에 피자 먹자. 어때? 좋죠? 좋아. 난 좋아. 이 피자, 피자 브랜드 추천 좀. 선착순 한 명. 아, 아침 일곱 시 반에 일어난다고. 아침 일곱 시 반. 피나치궁, 아, 나 근데 치킨까지 못 먹어요. 나 그렇게 많이 못 먹어. 하나만 알려주시죠. 피자스쿨, 아, 맛 없는데. 아, 마늘 나왔으니까 사 먹을게, 피자스쿨. 아, 대머리라니. 나 머리숱이 얼마나 많은데. 내가, 어? 내가, 어? 항상 미용실 가면 숱을 엄청 많이 쳐요. 반올림 맛있어. 어, 피자스쿨 문 닫았어요. 아, 아쉽게도 문을 닫았네요. 다른 데 추천 받습니다. <laughs> 피자스쿨 왜 하나밖에 없죠? 우리 동네에.
왜 없지? 어, 도미노? 알겠어. 어, 진짠데. 도미노, 아, 비스, 비스. <laughs> 오늘 사치를 좀 부려보겠습니다. 어, 진짜야? 보여줘? 보여줄 방법이 없네. 어? 아, 포장만 돼. 아, 보여줄 방법이 없네. 도미노 할인하나? 뭐야, 집 근처에 하나 생겼네? 아니, 최소 주문 금액 이만 구천구백 원 실화임? 잔인한 사람들. 아, 배우하라고? 야, 내가 얼마나 게임할 때, 어? 그, 그 대사 칠 때 얼마나 어색한데 그 말을 들으니까 나 좀 안심이 된다. 아, 그냥 먹지 말조래. <laughs> 미안해, 내가 미안해. 아, 내가 미안하다. 지금 바로 시키겠습니다. 소세지 맥스 피자? 어, 잠깐, 오랜만에 본다, 너무. 뭐 먹지? 근데 그 도미노는 약간 고기 피자 맛있는 거 알죠? 스테이크 피자 이런 거. 그런 게 더 맛있는 거 알죠? 그거 먹어야겠다. 아, 근데 개 비싸긴 하다. 프리미엄 피자. Wild, Wild West 스테이크. Large. Best Quattro. 오, 네, 네 종을 한꺼번에 준다는데? 하지만 스테이크 단독으로 먹겠습니다. 작은 사이즈 먹는 게 이득인가요? 아, 잠깐만. 도미노 이렇게 시키면 걔 쌉손해 아님? 도미노 시켜 먹는 방법 있지 않아요? 도미노 피자 먹으려면 홈페이지에서 시키는 게 제일 싸지 않아? 어... 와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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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와우. 비회원 주문? 아니야. 아, 근데 주문하는 과정이 꽤나... 혹시 다른 매장 추천 받습니다. <laughs> 도미노 아니야? 반올림 먹을까? 어때? 반올림 먹을까? 반올림 처음 얘기해줬잖아.
일단 가입은 하고 있긴 해. 아, 내 표정 좀 고쳐라. 내 표정 어떻게, 어쩌다 이렇게 됐냐. 어떻게 왜, 왜 나온 거지? 아, 뭐를 눌렀는지 궁금했네. 어, 반올림 먹자, 반올림. <laughs> 갑자기 문득 귀찮다라는 생각을 했어. <laughs> 꽤나 곤란하다. 약간 그런 생각을 가졌거든요, 제가 방금. <laughs> 휴면 해제를 하라는데 그 찾는 게 너무 방송을 질질 끌 것 같은 약간 그런 불안. 아, 아니, 해도 되긴 하는데. <clears throat> 포테이토 피자 먹겠습니다. 그 반올림에서 포테이토 안 시켜 먹으면, 안 시켜 먹어본 사람이 있다면 인생 절반 손해 보신 거니까 꼭 시켜 드셔보길 바랍니다. 포테이토 라지에 치즈 크러스트 할까? 아니 아니, 사치 부리지 마세요. 방장은 사치를 부리지 않습니다. 아껴 살도록 해야 됩니다. <laughs> 사치는 금지예요. 콜라, 콜라, 콜라. 콜라 필요 없습니다. 탄산수 드세요. 집에 있는 탄산수 드세요. 아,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집에 있는 탄산수나 드세요. 아, 돈 있겠지? 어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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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시켰어, 시켰어. 시켰습니다. 어, 안 그래도 옆에서 물 먹고 있긴 했어요. <laughs> 안나. 나만 노래 들으니까 아쉽, 아쉽나요, 혹시? 나 지금 신나게 노래 들어서 그런가 재밌긴 해. 예. 오늘 영상 후기 듣습니다. 아하하! 맞아요. 저 항상 차이는 입장이었어서. 저 항상 차이는 입장이긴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별로 상처받진 않았어. 항상 차이는 입장이었어서. <laughs> 전 괜찮아요. 상, 상대가 불쌍하다니, 씨.
저는 고백하지 않습니다. 저는 고백해본 적도 없고. <laughs> 그게 더 문제 아니야? 생각해보니까? 아니, 말을 하려고 하는데 그게 더 문제잖아. <laughs> 영고백 일 차임 이게 더, 더 무서워, 더 슬픈 얘기잖아. 그러니까, 그러니까 고백은 안 했는데 항상 차이는 편이라서 약간 나 재밌으라고 얘기했는데 재미가 없네. 갑자기 나 슬프잖아. 갑자기. <laughs> 슬프잖아. <laughs> 나 우- 재밌으라고 한 얘기예요. 저 고백 받아본 적 있어요. 저 고백 받아본 적 있고, 어, 맛있는 거 먹어본 적도 있고, 예? 저 그렇게 불쌍한 사람 아닙니다. 재밌으라고 얘기한 거지. 영고백 일 차임 없어요. <laughs> 없을 거야. 잠깐만, 덥네. 아, 아, 덥네. 잠시만요. 좀 덥네. <laughs> 많이 덥네. 이상하다. 이렇게 원래 더운 편은 아니었는데 갑자기 아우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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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, 됐다. <laughs> 아, 근데 어우, 잠깐만, 팔. 야, 내가 오늘 팔목, 아, 자꾸 이상한 거 누르네. 팔, 나 뭐 눌렀어, 이번에? 나 뭐 누른 거야? 나 뭐 누른 건지 암? 아, 됐다, 됐다. 내가 팔, 팔에 자국 난 거 보여줄게. <laughs> 내가 얼마나 열심히 열정적으로 팔목, 보, 그 팔꿈치 보호대를 차고 있었는지 내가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어, 내 잠옷이 보이잖아. 좀 부끄러운걸? 하지만 저의 결백함을 증명할 수 있다면 보여줄 수 있죠. <laughs> 열심히 부상 투혼을 해왔다. 보여줄 수 있다면 뭐지? 자, 팔에 약간 베개 자국 마냥 자국 났어. <laughs> 어, 피 다시 끼도록 하겠습니다. 아프니까. 근데 아침에 약 먹고 나서 좀 괜찮아지긴 했는데, 어, 나 잘 때, 잘 때 왼쪽으로 누워 자면 안 될 것 같아. 응. 약간 잘 때 왼쪽으로 누워 자면 팔이 꺾이니까 아프더라. 나 이렇게까지 사람이 연약할 줄 몰랐어. 나 이렇게 안 낫는 곳은 처음이야. 아니, 있긴 했어. <coughs> 있긴 했어. 응? 나 지금 뭔가 스튜디오 이상하다.
나 뭔가 스튜디오가 이상해. 좀 적당히 떠들고 배달 오고 밥 먹고 바하 바로 들어가자고. 어제 어디까지 했더라? 어제 정원에 가, 간 것까지 기억나요. 그 여자애가 도망친 것까지 기억난다. 응. 밥 먹고 고! 음, 아니야, 근데 걔가 도망치면 좋은 거랬어요, 어제. 어제 제 방송 보던 분이 얘기해줬는데, 도망, 그, 그 여자애 도망치면 오히려 좋은 거랬어. 나도 좋다고 생각하긴 해. 왜냐면 내가 챙겨, 안 챙겨도 되잖아? 아! 아! 안 챙겨도 되잖아? 나 왜 이렇게 버벅거리지? 아, 그래픽카드 고장났나, 혹시? 나 겁나 버벅거리지 않음? 움직임이? 그죠? 왜 그런 거지? 방송 켜면 그런데. 원래 방송 켜기 전엔 안 그렇거든요, 보통? 동시송출 이것 때문인가, 진짜? 이렇게까지 잡아먹는다고, 동시송출이? <laughs> 반올림 시켰습니다. <laughs> 어, 너무 버벅거리는데? 원컴이면 그냥 동시송출 안 하는 게 맞나? 그런가? 한번 꺼볼까? 동시송출을? I'm hungry. I'm hungry. 배고파요. <coughs> Honesty. 어? 아! 내가 네이버 클립에서 크리에이터 모집을 한다는 거야. 그래서 그거를 신청했거든요. 그 답변이 왔어. 안녕하세요. 네이버 클립 팀입니다. 네이버 클립 크리에이터 모집에 관심을 가지고 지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쉽지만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지원자님을 모시지 못하게 되었음을 안내드립니다. 까였어요. <laughs> 마, 마음 아프게 까였네. 그래, 뭐 나 기대 안 했어. 기대 안 했어. 아! 아, 쉽지 않은걸? 쉽지 않은걸. 까이, 까이, 이렇게까지 까여도 되나? 아, 나 이거 버벅거리는 거 해결해야 될 것 같은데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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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타, 타, 타. 내가 너무 품질 좋게 방송하고 있었긴 해. <laughs> 내가 그냥, 그냥 깔린 그대로 방송하고 있었긴 해. 이거 좀 수정을 좀 해야 되긴 해. <laughs> 내 잘못이긴 해. <laughs> 어, 내 잘못이긴 해. <laughs> 설정 안 하고 방송을 하고 있는 거였긴 해. <laughs> 되는 대로 방송했던 거긴 해. 어, 잘, 제가 잘못한 건 인정합니다. 그 제가 잘못 안 한 건 인정 잘 안 해요. 아유, 그러니까 이때까지 내가 잘못한 게 없었다는 얘기겠죠? <laughs> 이때까지 내가 잘못한 게 없었다는 얘기겠죠? 하핫! 아, 잠깐만, 너무 간지러운걸? 발바닥이 왜 이렇게 간지럽지? 혹시 거짓말하면 발바닥이 간지러운 병이라는 게 있나요? 아, 물파스. 아, 너무 버벅거리는데? 유, 송출, 유튜브 송출.